우리 홀리브릿지네트워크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후원하시고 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주의 이름으로 문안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제일 회 홀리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됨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선교회의 영원 불멸의 표어가 있습니다. 그건 나라, 교회, 다음 세대입니다. 이 세 주제를 가지고 이번에 제일 회 컨퍼런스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모르고 사람은 인정할지 못할지 모르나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이에요. 썩어지는 밀알이 되라. 언제까지 우리가 이걸 하겠습니까? 젊은 세대들을 키워내고 훈련시키고 지원하고 모든 아낌없는 지원을 하여 대를 이어서 이 나라 살려낼 수 있는 귀한 인물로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날 우리 시민단체 정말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귀한 분들을 모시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비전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저녁 집회 두 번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두 번째 날에는 여덟 개의 특강을 준비하여 각계각층에 깨어있는 종들을 모시고 함께 고민하고 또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목사로 부름받았지만 여러분들은 사회의 변혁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부름받은 종들이십니다. 정치, 법률, 교육, 그리고 문화, 주님이 여러분의 눈물을 아시고 여러분의 애통하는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끝까지 우리 함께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필생에 내가 해야 할 일을 깨달아 알게 하여 달라고, 시시한 인생으로 살아가지 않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앞에 이번 컨퍼런스를 위해서 수고하신 보이지 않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회, 삼 회 횟수가 더해갈수록 우리 선교의 컨퍼런스는 더 위력을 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컨퍼런스가 될 걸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큰 용사여 일어나라! 큰 용사여 일어나라! 큰 용사여 일어나라! 아멘!